자, 명조 2.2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자, PV 들어가자.
진짜 성녀는 이미 죽은 거야.
뭐? 성녀가 죽었어요? 아니, 시작하자마자 뭔.
흑조가 강림한 후 살아남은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어. 여기가 바로 모든 것의 기점이고 두 번째 흑조가 시작된 곳이에요. 그 중앙에는 세 개의 봉인으로 문을 막아놓은 높은 탑이 있고요.
두 번째 흑조? 와, 맵 뭐야? 야, 요즘에 진짜 오픈 월드 컷 개빡세다. 진짜 맵 뭐냐? 와, 화면 돌아간다. 와, 씨. <laughs>
수수께끼는 심해에 있고 그 해류는 아주 거셀 거야.
칸타렐라. 우리 와!
어때? 함께 바다로 뛰어들어 보겠어?
야, 저 복장 보소 그냥.
각 환상의 바다로, 심연 속으로.
야! <laughs> 와, 야, 지리는데?
숨 막히지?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야,
피살리아 제36대 가주 칸타렐라 고 피살리아의 비밀스러운 과거는 상처처럼 그 틈새 사이를 기어오르지.
칸타렐라.
소바, 그럼 그 봉인 뒤에 있는 게 설마... 이건 신권의 검, 그 티르바인을 뽑을 수 있는 건 진짜 성녀뿐이고.
신권의 검. 어?
또 아무도 구하지 못했어.
임페라토르.
미안해요. 우리는 모두 명식의 저주에 놀아난 미물이지만 그는 이미 흑조의 축복을 받아 제 품에 안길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오, 쓰나미. 어?
끝까지 거역해봤자 결국엔 타락과 광기만 남을 뿐이겠지요.
波点能够找个位置一探究竟。
와,
2.2版本开启后，新五星共鸣 者坎特雷拉将正式登场。
야, 칸타렐라 진짜 무조건 뽑는다. 야, 저거는 말 안 되네.
让我们先来试一下他吧。
저거는 그냥 존재 자체가 무기네. 와, 야, 미쳤네 그냥. 힐러네, 힐러.
达到一定条件，也会为之后登场的伙伴提供技能 伤害加成。
오, 협동 공격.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
既然适合，会有什 么特殊的效果吗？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면은 야무진데?
哎，有，回血更快。
와, 수영 개빠름.
还有一个叫坎特雷拉，通过的幻木手掌出 场的 另一位漂泊者正在获取新技 能追速动的共鸣技能，蓄势盟约宝 物珍贵 非常非常武 力者告诉者，就能在任务流程中幻化出的 那把剑也有。
와, 씨. 야, morphing 보소. 도대체 뭘 만드는 거야? 기류 방랑자라고? 와, 회복 효과? 아니, 힐러네? 혈맹의 약속? 그냥 조수 임무하면 공짜로 주는 거야? 아니, 이렇게 다 퍼주면 뭐가 남나요, 명조. 피살리아 가문이 돈이 좀 많나봐. 와, 이거 뭐냐?
낙원 입구예요? 아니 이거 완전 엘리시아. <laughs> 기간이 줄어든다고?
缩减。但好消息就是所有本 次前瞻通讯的内容啦。
주년 맞추려고 하나 보다.
让 我们3 月27日。
주년 맞추려고 일부러 땡기나 보네. 기간 줄이는 것도 약간 그것 때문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뭐 딱 요렇게 끝나는 것 같은데 명조 이게 지리네. 다른 거보다 칸타렐라가 지린다. 아니 캐릭터가 말이 안 돼. 와 진짜 말 안 되네. 뭐라고 해야 되지? 칸타렐라가 진짜 큰 건 맞거든요? 이게 진짜 큰 건 맞는데 약간 뭐랄까 어떤 느낌이냐면 크긴 큰데 엄청 말도 안 되게 큰 건 아닌데 큰 것 중에서도 이쁘게 큰 그거 느낌 알지? 그런 느낌이에요. 야 이게 모델링이 진짜 여기가 야무져. 얘가 플레르 드리스? 얘도 성녀고 얘도 성녀야? 야 근데 여기도 이게 참 보면은 모델링이 엄청나요. 이게 이 누나도 엄청나. 이 누나도 모델링 나올 것 같은데 몸매가 이쁘면 좋은 거죠. 자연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얘도 성녀가 맞는 것 같아. 또 아무도 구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은 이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 같은데 근데 디자인 똑같긴 하네. 이게 보니까 귀걸이만 다르고 관 쓰고 있는 거랑 그리고 생긴 거 몸매만 조금 다르다 뿐이지 귀걸이만 좀 다르고 거의 디자인 똑같네. 여기도 보면은 옷도 똑같고 늘어져 있는 긴 옷이 있는데 지금 카르티시아도 보면 이렇게 늘어져 있고 디자인이 아예 똑같긴 하네요. 아 성인 버전이셔? 성인 버전이는 그럴싸하네. 둘로 나눠졌다는 게 아니라 진화해가지고 성인 버전이 됐으면 그럴싸하네. 하긴 뭐 둘이 같이 있는 장면을 보여준 적이 없네. 그럼 어렸을 때는 고래였다가 크면 말이 되는 건가? 진화 과정이 쉽지 않네. 근데 잘 컸네. 잘 컸네. 잘 컸어. 이거 진짜 일러스트 보면은 감탄을 안 할 수가 없네. 그냥 감탄만 나온다. 그죠? 그리고 이 친구도 이름이 나왔어요. 샤콘, 드루이드 이렇게 나왔는데 이 친구도 진짜 이쁘게 나왔는데요? 이 친구도 좀 취향인 사람들 많을 듯? 2.1 마지막에 나왔을 때보다 이때가 훨씬 좋게 나온 것 같아. 뭔가 되게 좀 순수하게 나왔다고 해야 되나? 약간 치우게? 야 그렇네. 얘네들 진짜 좀 변태같이 해놨네. 쇄골에다가 성은 박아놨네. 와 미쳤어 진짜. 아니 와 와 와 와 이거 와 나 진짜 이거는 대단한데? 아니 내가 좋아하는 걸 떠나서 그냥 지리는 것 같은데? 너무 대놓고 오픈하는 거는 좀 매력이 없는데 약간 은근슬쩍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사실 은근슬쩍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죠. 그리고 얘네가 좀 변태 같은 게 꼭 칸타렐라 나올 때 보면은 이렇게 혀를 핥는 거를 보여주는데 지금 보니까 혀에 성은이 있네. 와 씨. <laughs> 혀에 성은이 있으니까 계속 보여주던 거였네. 칸타렐라는 아무리 봐도 대놓고 노리고 만들어진 캐릭터가 맞는 것 같긴 하다. 복장부터 해가지고 몸매까지 저격용 캐릭터로 만들었네. 인멸 속성 캐릭터로 나왔는데 이 친구가 이제 힐러죠. 공명 해방하면은 협동 공격 효과를 제공한다. 회복에다가 서브딜까지 가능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반주 스킬이 인멸 속성 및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거든요. 나중에 뭐 인멸 속성 가진 공명 스킬 피해 캐릭터가 나오겠죠. 그래서 슬슬 좀 힐러 라인업들 터주는 것 같아요. 저번에 브렌트도 그렇고 이번에 칸타렐라도 그렇고. 그리고 칸타렐라 특성 중 하나가 또 수영 빠르게 하는 게 있대요. 일러스트가 이쁘게 나오면은 이게 모델링 같은 경우가 좀 별로인 경우가 더러 있는데 얘는 진짜 미쳤다. 하나하나 빠지는 게 없네. 여기도 보세요. 이거 진짜 미쳤어요. 허벅지 눌린 거 보세요. 허벅지 눌린 거부터 해가지고 이거 가슴까지 여기가 눌려있네. 진짜 그냥 체급이 다른데? 체급이 헤비급 선수라고 해서 나왔는데 상대방이 최홍만이면 어떻게 이기냐고. 그리고 뭐 칸타렐라는 여기까지인데 기류 속성 방랑자가 새로 열린대요. 그리고 뭐 5성 직검 이거 공짜로 준대요. 혈맹의 약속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조수 임무 클리어하면은 이거 혈맹의 약속이라고 공짜로 준다는데.
방랑자 꼬신다고 가문에 검도 주는 무친겜.
그러네. 저게 피살리아 가문의 보검이라고 했으니까 칸타렐라가 방랑자 꼬시려고 검도 주고 마음도 주고 그런 거네. 진짜 마녀네 마녀. 칸타렐라가 전반이고 카멜리아가 나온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는 파수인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 복각 라인업이 되게 좋아요. 여기도 보면 산화 껴있거든요. 그래서 파수인하고 산화 둘 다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전반에는 칸타렐라 가져가고 카멜리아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고 후반부에는 파수인하고 산화까지 가져갈 수 있다. 이게 진짜 한 파티 뚝딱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번 픽업이 좀 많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하는 것 중 하나가 2.2 기간이 단축이 된다. 아마 명조 1주년이 다음 버전이라서 단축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명조 1주년이 다음 버전이기 때문에 단축을 하고 1주년에 맞춰서 2.3 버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튼 요런 내용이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